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좀 흥미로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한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어떻게 버텨내고 있는지, 그리고 그 프로젝트와 똑같은 꿈을 꾸지만 전혀 다른 길을 가는 새로운 주자는 또 누구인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요즘처럼 시장이 어지러울 때 파이 커뮤니티, 그러니까 우리 pioneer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. 우리 파이 이대로 뒤처지는 거 아닐까 하고 말이죠. 근데 말이죠. 데이터를 한번 까보면 이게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잘 버텨줬다는 게 보이거든요. 보세요. 비트코인이 휘청하고 다른 알트코인들이 막 삼 퍼센트, 오 퍼센트씩 빠질 때 파이코인은 고작 삼 퍼센트 하락에 그쳤어요. 이건 커뮤니티의 지지가 정말 단단하다는 증거죠. 심지어 지갑 개수를 보면요. 뭐 상어나 돌고래 같은 큰 손들부터 우리 같은 새우들까지 전부 다 지갑 수가 늘고 있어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그렇죠. 많은 사람들이 아, 지금 가격이면 충분히 모아볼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바로 파이의 핵심 전략, 그러니까 커뮤니티 먼저 전략을 아주 잘 보여주는 대목이죠. 일단 거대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생태계를 차근차근 다듬어 나가는 방식. 그런데요, 만약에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서 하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어떨까요? 자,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라는 새로운 프로젝트입니다. 파이랑 똑같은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와, 접근 방식이 완전 정반대예요. 인터링크의 모든 것은 이 강력한 한 문장으로 설명됩니다. 바로 진짜 사람들의 인터넷을 만들겠다는 거죠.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검증된 진짜 인간인 그런 세상을 꿈꾸는 겁니다.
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? 바로 개인증명이라는 개념을 통해서인데요. 이게 뭐냐면 네트워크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봇이나 가짜 계정은 아예 싹을 잘라버리겠다는 거예요. 파이에서 케이와이씨 인증 기다리느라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. 그게 사람 인증을 나중에 하려고 해서 생기는 문제인데 인터링크는 이걸 맨 처음에 가장 먼저 해버리는 겁니다.
인증 절차도 보면 꽤나 빡빡합니다. 그냥 사진 찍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에이아이가 생체 정보를 쫙 스캔하고 이게 진짜 살아 움직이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liveness test까지 거쳐요. 그러니까 딥페이크 같은 걸로 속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인증부터 하자는 접근 방식이 바로 인터링크 전략의 핵심인 셈입니다. 처음부터 규제를 철저히 지키고 나중에 기관 투자자들이 믿고 들어올 수 있도록 아주 튼튼한 판을 짜고 시작하는 거죠.
그리고 실제로 이 든든한 깃배를 보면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구글 포 스타트업스는 물론이고 에이식스제트, 판테라 캐피털. 와, 이건 뭐 벤처 캐피탈계의 어벤져스잖아요. 이 정도면 우리 잠깐 하고 빠질 거 아니에요 라고 대놓고 선언하는 수준이죠. 토크노믹스를 봐도 이런 장기적인 비전이 아주 확실하게 드러납니다. 특히 팀 물량에 걸린 vesting 기간이 무려 십오 년입니다. 십오 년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팀원들이 십오 년 동안은 자기들 코인을 팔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단타치고 빠져나갈 생각은 아예 꿈도 꾸지 말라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두 프로젝트를 한번 직접적으로 비교해 볼까요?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면 전체적인 그림이 훨씬 더 잘 보일 겁니다.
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둘이 막 서로를 잡아먹으려는 경쟁자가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똑같이 사람이 중심이 되는 인터넷이라는 목표를 향해 가는데 그 길이 다를 뿐인 거죠. 파이는 사람부터 모으고 보는 거고 인터링크는 튼튼한 길부터 닦아놓는 식으로요.
결국 두 프로젝트가 가진 힘의 원천이 다른 셈이에요. 파이의 힘은 수백만 명이 만들어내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대한 사람의 파도에 있고요. 인터링크의 힘은 정부나 거대 기관들이 안심하고 발을 들일 수 있는 단단한 신뢰의 땅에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. 이 판을 지켜보는 우리 초기 참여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떤 전략을 취해야 가장 현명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? 내가 이미 속해 있는 이 거대한 커뮤니티와 끝까지 함께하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이 새롭고 아주 체계적으로 보이는 접근 방식을 한번 탐색해보는 게 맞을까요?
이 분석의 원본 자료에서는 아주 명확하고도 현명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바로 둘 다 하라는 거죠.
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파이 채굴은 계속 하세요. 여러분은 이미 암호화폐 씬에서 가장 큰 인간 네트워크의 일부니까요. 동시에 인터링크 계정도 하나 만들어 두는 겁니다. 기관들이 들어올 판에 미리 자리를 잡아두는 거죠. 이렇게 양쪽의 다리를 걸쳐 놓으면 어떤 모델이 먼저 대박을 터트리든 우리는 성공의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어차피 둘 다 장기전인데 굳이 하나를 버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.
사실 인터링크 같은 진지하고 자금력 빵빵한 프로젝트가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파이의 커뮤니티에겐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. 아, 우리가 그동안 믿고 가던 이 길이 틀리지 않았구나. 우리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었구나 하는 강력한 확신을 주는 거니까요.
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마지막으로 던져봐야 할 가장 큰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개인증명이라는 개념이 과연 봇과 가짜 정보로 넘쳐나는 지금의 인터넷을 구원할 다음 단계의 진화가 될 수 있을까요?